안녕하세요. 신용 좋은 사람들의 신용상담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신용 좋은 사람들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무료 채무조정진단 서비스를 통해 월 변제금이 크게 책정되면 부담스러운 채무자에게 개인워크아웃을 추천하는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채무자의 상황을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채무자는 월 변제액이 70만원 이하가 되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채무 원금은 4,700만원이며 이자는 300만원으로 총 채무는 5천만원입니다. 재산은 임대아파트 보증금 3천만원이 있습니다. 채무자 가족관계는 본인만 있는 1인 가구입니다. 채무자의 소득은 월 230만원이며 가평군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채무조정 진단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단계로 소득과 부양가족 정보를 작성하겠습니다. 채무자는 근로소득자로 근로소득란에 230만원을 적어 넣습니다. 그 다음 부양가족을 체크하면 됩니다. 채무자는 1인 가구이기 때문에 없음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주민등록상 거주지항은 채무자의 현재 거주지가 가평군이므로 기타 지역을 체크하겠습니다. 기타 지역 정보는 도움말을 클릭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단계는 채무내역 작성입니다. 우선 최장 연체 기간을 체크합니다. 개인 워크아웃의 경우 90일 이상 연체한 경우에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번 채무자는 A카드가 4개월 연체된 상태이므로 90일 이상으로 체크합니다. 무담보 채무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크아웃은 신용회복지원 협약된 채권회사의 채권만 절차에 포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채무자의 채무가 이 협약에 가입한 채권회사의 채권인지를 확인하여 진행해야 합니다. 채무자가 거래한 모든 채권회사는 모두 신용회복지원 협약이 된 채권회사로 확인되었습니다. 신용회복지원 협약 가입 채권회사는 신용회복위원회 홈페이지에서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신용회복지원 협약된 채무 탭을 클릭 후 채무 내역을 작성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채권자, 원금, 이자를 작성합니다. 매각 여부는 채권이 매각된 경우 클릭하여 체크하며 대출 시기는 6개월 이내 대출한 채무인 경우 클릭하여 체크합니다. 그리고 입력 버튼을 눌러 표에 등록합니다. 모든 채무를 그림과 같이 등록을 해줍니다. 등록한 채무를 제거하기 원하시면 오른쪽 삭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인 재산 작성 항목입니다. 영상 속 그림을 보면 배우자 재산 항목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배우자 재산은 개인회생에서 평가 항목입니다. 이번 채무자는 배우자 재산은 없고 본인 재산만 있으므로 본인 재산항을 선택하고 작성을 시작합니다. 주택임차 보증금에 3천만 원을 입력합니다. 소재지는 가평군이므로 기타 지역을 체크하고 입력 버튼으로 표에 등록합니다. 이제 진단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개인회생 진단 결과입니다. 개인회생은 소득에서 부양가족 산정을 통한 생계비 인정액을 차감한 금액을 36개월 변제하게 되는 채무조정입니다. 그림에서 보듯 월 변제액은 약 120만원 정도이며 채무 감면율은 13%입니다. 월 변제액이 120만원으로 70만원을 희망하고 있는 채무자에게 추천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이제 개인 워크아웃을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워크아웃 진단 결과입니다. 개인 워크아웃은 연체이자와 이자는 전액 감면이 되며 원금만 분할 상환을 하게 됩니다. 또한 변제 기간이 최장 8년까지 연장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월 변제액이 부담되신다면 변제 기간을 슬라이드로 조정하여 월 변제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 현재 60개월 월 변제액은 약 78만원이며 채무 감면율은 6% 정도로 계산되었습니다. 희망하는 월 변제액을 약간 상회하고 있습니다. 슬라이드를 조절하여 변제 기간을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72개월로 조정한 결과를 보면 월 변제액이 약 65만원으로 감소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최대 96개월 변제 기간을 연장한다면 월 변제액을 더 낮출 수 있습니다. 다만 변제 기간 연장은 채무자가 희망하는 기간이 되는 것이 아닌 여러 상황을 고려하여 결정되는 것임을 아셔야 합니다. 월 변제금이 70만원 이하로 산정되길 희망하는 채무자에게 개인 워크아웃을 추천드리는 이유를 무료 채무조정 진단을 통해 알아보았습니다. 월 변제금이 높게 산정된 개인회생과 다르게 개인 워크아웃에서는 변제기간을 조정하여 월 변제금을 낮출 수 있었습니다. 실제 개인 워크아웃을 진행하셔도 이 정도 월 변제금으로 신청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덧붙여 두 제도 사이의 총변제액 차이가 크지 않았기 때문에 큰 고민 없이 개인 워크아웃을 추천드릴 수 있었습니다. 무료 채무조정 진단은 신용좋은사람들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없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홈페이지는 영상 및 정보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